우리 친구들 이게 뭐죠?
지구, 별, 달, 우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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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권.
맞아요. 여기에 보이지 않는 것 중에 친구들 뭐가 있는 줄 알아요? 나무, 어, 나무, 새, 동물. 어, 따라하고 있어요, 유엘이? 잘했어요. 이런 걸 누가 만들었어요, 친구들?
하나님,
하나님이 만들었어요. 그러면 사람은 누가 만들었어요?
하나님,
맞아요. 우리는 누가 만들었어요?
하나님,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안 살아야 돼요?
하나님.
네. 그런데 우리 친구들 오늘 아침에도 그렇고 매번 우리 친구들 보는 모습들이에요. 맞아요. 우리 늘 똑같지만 이런 똑같은 잘못을 해요, 안 해요? 맞아요. 화를 내고 삐지고
근데 안 할 수가 없어.
안 할 수가 없어. 정답이야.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이렇게 죄를 짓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맨날 날마다 죄를 짓지 않을 수가 없는 우리는 원래는 어딜 가야 돼? 이렇게 죄가 있으면 지옥을 가야 되죠. 지옥을 가야 되는데 지옥을 아무도 가길 원하지 않죠? 그래서 우리를 대신해서 누가 벌을 받으러 오셨어요?
예수님.
예수님이 오셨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벌을 받으셨어요. 어디서 벌 받으셨어요? 십자가에서 벌 받으셨어요.
하나님은
맞아요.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안 죽으셨어요? 죽으셨어요. 이렇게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어디로 들어가셨죠?
무덤.
무덤이에요. 무덤. 무덤에 들어가서 며칠 만에 살아났어요, 사람이?
하늘.
삼 일. 잘했어요. 사흘. 어, 우리 다 어린이 친구 전문가입니다.
아흐.
전문가. 삼 일 만에 살아나셨어요. 그래서 어디로 올라가셨어요?
하늘.
언덕에 진짜 올라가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보는 앞에 섰죠? 자, 그래서 일어나와서
저 찾았어요. 여기 눈이랑 입, 어, 어 여기 뭐
야. 어, 로마, 로마, 로마.
아,
어,
이거는 이거.
하람이도 나와.
뽀로로가 왜 여기 있어?
야, 엄마,
어, 자, 맞아, 뽀로로.
아빠 왜 여기다가 뽀로로를?
그렇지.
얘는 얘.
뽀로로.
그렇지. 유엘이도 해봐.
뽀로로, 뽀로로, 뽀로로.
어, 그렇지. 하람이 너도 와서 하나 찾아.
아니야, 내가 이거
엄마 왜 저기 뽀로로가 있어?
빨리 와, 하나 찾아.
이거야. 이거 내 거야.
어, 알았어. 들어가, 들어가. 어, 너 찾았어? 어, 들어가. 알았어.
여기 뽀로로 사람.
알았어, 알았어. 자, 하람이 찾아봐. 아직 너희들은 찾지 못한 게 있어요.
어, 로마 머리띠. 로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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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마.
뭐, 로마 뭐.
로마 사람한테 검.
그렇지, 검, 신발.
어이 신발.
아직 하나가 남았어요. 너희들이 못 찾은 게 있어요.
이거?
아니에요.
아니야?
나, 자, 앉아봐. 어른들도 좀 찾아보게. 앉아봐.
오, 거미랑.
찾았어.
아니.
어, 나 알았어.
아직 하나가 있어.
나 알았어.
여기 소리 닿는데 이걸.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다 찾았어. 자, 이제 십 초 줍니다.
어, 초록색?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위치?
뒤로 가, 뒤로 가. 이제 정답을 공개합니다.
옆구리.
손입니다. 손. 손이 하나 없어요.
아, 옆구리 왜 자꾸.
이야. 손이 하나 없었어요. 손이. 여러분. 또 하나 있어요. 여기. 손 밑에 보면 그 옷 소매가 길어요. 자, 그래서 예수님이 어디로 가셨죠? 이렇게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가셨어요.
하늘.
그래서 우리가 하늘에서 이렇게 하셨어. 지옥에 들어가야 될 너희를 어디로 인도한대요?
잠.
천국으로 인도한대요. 그래서 친구들, 오늘 우리가 아침에 매일같이 죄를 짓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옥을 갑니까? 천국을 갑니까? 왜요?
예수님.
어, 하람이, 만약에 너 이렇게 천국 문 앞에 섰는데 사탄이 하람이는 이렇게 죄를 지었는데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이러면 뭐라고 해야겠어요? 하람이? 안 돼. <laughs> 이러면 안 돼. 시원이 한번 해봐. 천국문에 섰어. 유엘하는 소리를 질러도 그때는 어쩔 수 없단다. <laughs> 시온이는 어떻게 할 거야?
어,
죄가 있는데 이렇게 들어가도 돼요? 이렇게 하면.
나는 예수님을 믿어서 어 몰라.
음.
<laughs>
아, 온유 해봐, 온유.
난 개굴.
너 괴물이야? 너 그럼 바로 들어가지. <laughs> 자, 이렇게 해야 돼요. 너희들이 벌을 받아야 되는데 벌을 받을 수 없어서 다른 사람이 대신 받으면 그 벌 받을 게 남아있어요? 안 남아있어요?
안 남아있어.
맞아요. 예수님이 우리가 지었던 죄, 그리고 지고 있는 죄, 앞으로 질 죄에 대한 모든 벌을 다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하람이? 하람이 뭐라고?
알았어.
그래서 사탄이 하람이는 죄를 많이 지어서 지옥을 가야 됩니다. 이러면 뭐라 그래야 된다고? 예수님이 대신 벌을 다 받으셨어요.
대신 벌 받아.
그래서 저는 천국을 갑니다. 라고 말하고 들어가면 됩니다. 알겠어요, 시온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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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람이 알았어요? 네, 좋습니다. 이거 꼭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죄가 있어도 받아야 될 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지옥 갈 벌이 없다는 거 꼭 기억해요. 자, 이거 보세요. 동산에 나무가 있어요, 친구들. 근데 이 아저씨가 자전거를 타고 왔는데 이 나무를 자르고 싶대요. 자르고 싶은데 지금 보니까 도구가 있어요. 장갑이랑 도끼가 있어. 뭘 먼저 해야 나무를 자를 수 있을까?
장갑.
장갑을 먼저 이렇게 껴야 돼요.
장갑 모양 껴야 돼. 그리고 뭐 해야 돼요? 자전거를 가져가야 돼요? 아니죠?
자전거.
도끼를 가져가야 돼요. 그리고 또 어떻게 해야 돼요? 나무에게 다가가야 돼요. 그래서 나무를 잘라야 돼요. 그래서 이 아저씨가 어, 도구를 놔두고 음, 자전거를 타고 집으로 갔어요.
왜 버리지? 어, 버린다. 아, 아빠 왜 저거 버린?
맞아. 이렇게 나무를 자르기 위해서는 순서가 필요해요, 안 해요? 어, 우리는 무슨 일을 할 때 다 순서가 필요해요. 여러분 이게 뭔지 압니까?
어, 큐브.
아, 큐브 맞출 줄 알아, 하람이?
상상상 큐브.
하람이 큐브 맞출 줄 알아요?
네.
시온이 알아요?
아니요.
어, 큐브를 맞출 때, 큐브를 맞출 때 순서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네. 문제를 풀 때도 우리가 늘 순서를 지켜야 돼요. 알겠죠, 하람이? 네. 뭐라고 했어요? 문제를 풀 때는, 해결할 때는 뭘 지켜야 돼?
해결 방법.
순서. 시온이 뭐라고?
순서.
뭐 할 때?
문제를 풀 때.
이렇게 우리가 길을 가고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어려운 문제를 마주해요. 그런 어려운 문제는 뭐 같아요? 벽과 같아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도구가 있어요. 어떤 도구를 먼저 써야 돼요?
하나님.
맞아요. 우리가 정답을 잘 알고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을 먼저 찾아야 됩니다. 우리 힘으로 벽을 부시려고 하기보다는 하나님을 먼저 찾을 때 하나님이 벽을 부셔준다는 거를 잘 알아야 돼요. 시온이, 어려운 문제를 맞출 때는, 어려운 일을 할 때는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고 의지해야 돼요? 아니면 내 힘으로 해결하려고 해야 돼요?
기도하고 의지해야 돼.
하람이는?
기도하고 의지해.
하람이 축구할 때 기도하고 연습해요? 아니면은 먼저 달려가요?
기도해.
기도 먼저 해요? 정말 잘하고 있어요. 시온이는 학교에서 공부하고 뭔가 할 때 기도하고 합니까? 아니면 그냥 안 하죠?
네.
온유는? 그렇, 해요?
해요. 기도 안 하는데 다, 다 하는데 저는 제일 어, 한글 나는 한글 하는데 잘못된 들어 있어요.
기도 안 해요? 그래. 그래요. 우리가 이렇게 하람이 어려울 때는 하나님을 먼저 찾아야 됩니다. 알았죠? 네, 우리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어요. 하나님, 우리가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하나님을 먼저 찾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할게요. 기도손 눈 감고 자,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하나님, 네.
하나님을 먼저 찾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